안녕하세요. 스펙트럼 플래닝의 김영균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과연 어떤 학교들을 지원할 것인지 My List of College to Apply라는 주제로 한 서너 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점들을 해야 될지를 첫 번째 시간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학교를 apply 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 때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것들을 랭킹 생각하십니다. name value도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메이저도 생각하시고 big와 small 등등 해서 여러 가지 생각하셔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많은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 머리가 정말 빙빙 돌아갈 정도로 많은 것들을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많은 점들을 고려하셔야 될 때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될 가장 쉬운 룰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Mom knows everything. 어머님들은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too much of information의 시대입니다. University of YouTube 그리고 구글 대학교를 가면은 모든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머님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시고 계시는 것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들을 지금 단지 뭐 새로운 것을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떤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야 될지 하는 제목들부터 먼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메이저 꼭 생각하십니다. 학생들 대학 가는데 메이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메이저를 생각하실 때 꼭 consider 하셔야 될 거 가장 첫 번째, 학생들의 major를 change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입학생들의 91%가 현재 이 91%의 학생들이 전공을 바꿔서 졸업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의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입학할 때 메이저로 졸업한다는 근거에서만 모든 메이저에 그렇게 열심히 한 가지 메이저에만 매달릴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double major, triple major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ajor와 minor를 섞어서 굉장히 creative한 자신만의 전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대학교 다니는 학생들의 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어머님들이 생각하실 때 undergraduate major와 graduate major를 섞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애 의대 갈 거예요. 의대는 대학원 전공입니다. 법대도 대학원 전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undergraduate major와 graduate의 major는 조금 구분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생들이 지금 현재 12학년에서 대학교 apply 할 때가 아니라 실제 14학년 2학기에서 15학년 1학기, 즉 대학교에서 2학년 1학기, 2학기와 3학년 1학기 정도 때 정하는 메이저가 보통 학생들의 정상적인 오래 갈 수 있는 메이저가 되더라라는 것이 지금 현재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재 추세들을 생각하시면서 학생들의 메이저를 생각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그럼 메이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12학년의 엄마로서 12학년의 부모로서 과연 지금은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이 할 수 있는 가능한 메이저를 한 세 가지 내지 네 가지 정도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런 걸 생각하시면서 단지 지금 현재 내가 이런 메이저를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 말고 그 이전에 학생이 어떻게 그 생각이 변해왔는지를 생각을 하시면서 가능한 세 가지 내지 네 가지의 메이저를 생각하시면은, 첫째, 내가 중간에 메이저를 바꾸고 싶을 때 메이저를 바꾸기 위해서 학교를 바꾸지는 않아도 되는 정도의 학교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메이저를, 이 서너 가지 메이저를 다 서포트 해주는 학교를 선택하시면은 double major, triple major, major minor를 섞어서 자신들의 만을 하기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아, 나는 이 메이저를 할 건데 이 메이저가 좋은 학교는 이 학교야 라는 한 가지 조건만으로 선택을 하시기보다는 서너 가지의 possible한 메이저를 생각하면서 준비를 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이즈, 그래, 중요해. 큰 학교, 작은 학교. 큰 학교, 작은 학교냐 할 때 많은 분들이 단순히 크다 작다 한마디로 끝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때 생각하셔야 될 점들을 조금 더 몇 가지만 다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캠퍼스 사이즈로 크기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리얼 에스테이트 크기 많이 학교의 사이즈는 아니죠. 실제 가장 중요한 사이즈는 학생 전체 body의 숫자도 중요하겠지만은 그거보다는 freshman, each year freshman group의 사이즈가 어떠냐 하는 것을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LA, 그러니까 로스앤젤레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가까이에 있는 예를 들어서 UCLA 같은 경우 지금 한 학년이 약 6,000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포모나 칼리지 한 학년이 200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면 사이즈를 생각할 때 어떻게 봐야 되느냐? 클래스 사이즈. 어떤 학교는 한 클래스가 보통 500명에서 600명인 클래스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이 그러한 큰 클래스에서 오히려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느냐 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어떤 학교로 가면은 제일 큰 강의실에 의자가 24개가 있는 학교도 근처에 있는 하리머드 같은 학교, 제일 큰 강의실에 의자가 24개가 있습니다. 그런 학교에서 보통 한 15명 정도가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학교가 좋으냐 작은 학교가 좋으냐, 큰 클래스가 맞을지 작은 클래스가 맞을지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학생이 class participation을 잘하는 학생들은 작은 학교가 맞습니다. 작은 클래스 15명일 때 "Hey, what do you think?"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적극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학생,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학생들은 선생님이 "오, 너 이런 생각도 다 했네? 라는 한마디에 좀 더 신이 나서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작은 학생이 좋겠습니다. 근데 어떤 학생들은 물어볼 때 언제나 I don't know 한 가지만 대답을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큰 학교가, 큰 클래스가 더 낫습니다. 왜? 열심히 필기해서 혼자 밤새고 공부해서 시험만 잘 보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러한 학생들이 좀 많은 곳에서 오히려 약간 stay away 하는 것을 좋아하는지 스스로 participation 하는 것을 좋아하는 건지 누가 알고 있죠? 어머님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activities, 동아리들들 이러한 activity들이 얼마나 많으냐를 보시고 결정을 했는데 작은 학교들은 아무래도 그러한 activity의 종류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Peer group, peer group이라 그러면은 내가 이른바 자기랑 친한 학생들 그룹을 얘기를 합니다. Peer group이라는 부분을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거 뭐 자기 친한 애들이랑 다니면 되지 뭐 라고 쉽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런 경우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한 경우에 약 한 5, 6년 전에 미국의 한 8학년 때 미국을 온 학생이 있었습니다. 학생이 열심히 조사를 해서 약 한 학년에 약 한 150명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동부에 있는 학교에 대해서 열심히 조사를 하고 그 학교를 visit하고 난 다음에 "나는 이 학교 너무너무 좋아요. 이 학교 가고 싶어요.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학교를 갔습니다. 1년 후에 그 학생이 돌아왔습니다. 학생들이 중간에 drop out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성적이 떨어졌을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아서 들어가서 그 학생의 성적표를 보니까 all A입니다. 왜 왔니? 말을 안 합니다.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학교가 한 학년이 150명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 학생들은 1학년이 지났을 때 모든 학생이 모든 학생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은 평생을 같이 가는 그룹이 됩니다. 한 번 왕따가 되면 평생 왕따입니다. 그러할 때 학생이 문화적으로 한 군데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다른 데로 돌아갈 데가 없습니다. 큰 학교에서는 이쪽에서 문제가 생기면 다른 학교 가면 다른 데 가서 놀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peer group에 대한 문제들도 우리 학생이 얼마나 Americanize가 되어 있는지, Yankinize가 되어 있는지, 그 학교스러운 학생들 student body의 문화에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을 것인지 등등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city, suburb, rural.
어머님들도 내가 살고 싶은 곳이 있죠. 나는 도시에 살고 싶어. 나는 시골이 좋아. 다 preference가 있습니다. 학생들 가면 24시간 살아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학생이 우리 애가 도시 스타일인지 시골 스타일인지 어디에서 더 편하게 사는지 하는 부분들 어머님들 아시고 계십니다. 그런 것들 생각하셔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in-state냐 out of state냐, 이거는 학생들의 선택사항보다는 어머님들의 선택사항이 많습니다. 부모님들한테 제가 여쭤보면 어떤 분들은 it has to be in California. 어떤 분들은 집에서 차로 2시간 이상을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in-state면 좋고 다른 학교라도 좋다. 어떤 분들은 아, 멀면 멀수록 좋을 것 같아요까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부모님들의 preference입니다. 부모님들의 preference를 생각하실 때 한 가지 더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과연 우리 학생이 타주에 가서 잘 살 수 있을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잘 살 수 있을지라는 걸 할 때 두 가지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학생들이 멀리 떨어져 갔을 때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너무 향수병에 걸리고 해가지고 굉장히 학생이 우울증에 걸리면서 집에 돌아오고 싶어서 엄마가 보고 싶어서 굉장히 헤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정신적으로 내가 잘 하지 않을, 그렇게 학생이 자기의 self control이 얼마나 되는지, mind control이 얼마나 되는지, 또한 학생들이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져 가지고 저녁마다 너무 늦게까지 놀고 너무 늦게까지 게임하고 너무 늦게까지 밤새고 공부를 하고, 그래서 아침에 늦잠을 자고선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오전 수업 다 빼먹는 경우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이 그러한 나의 self control과 time management를 얼마나 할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한 부분들 어머님들이 생각하셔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실제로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학교는 정해져 있습니다. University of Far Away from Mom and Dad입니다. 학생들은 이 학교를 제일 좋아하더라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other factor들이 있습니다. 랭킹. 많은 분들이 랭킹 생각하십니다. 랭킹, 저는 그렇게 랭킹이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 랭킹을 생각하실 때 지금 현재의 랭킹보다는 약 한 20년 후의 랭킹을 생각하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 학교 랭킹 많이 변합니다. 그리고 발표하는 곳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인 트렌드는 있습니다. 학생들이 실제 사회에 나와서 정말로 앞으로 강하게 나갈 때 그때 20년 후쯤의 랭킹을 생각하시는 것이 어떨까. Name value. Name value 중요합니다. Name value 중요하지만 name value를 생각하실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Hey, 딴 사람이 모르는 데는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데 학교 이름을 다른 사람들이 모르면은 그 사람들이 약간 무식한 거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모나 칼리지, 정말 좋은 학교입니다. 요즘은 포모나 칼리지 얘기하면 모르시는 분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이 일을 2001년도에 처음 시작해서 2004년도에 한국어 서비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 많은 교회나 PTA 미팅에 제가 초대를 받아서 많이 강의를 했습니다. 교회에 가면은 주로 예배 끝나고 점심시간 끝나고 친교 시간에 제가 강의를 합니다. 점심시간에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애가 포모나 칼리지 갔어. 많은 분들이 돌아서시면서 하는 말씀이 그 애 공부 잘하는지 알았더니 걔 2년제 학교 갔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15년 전에 한인사회에서 포모나 칼리지 몰랐던 학교입니다. 지금은 포모나 칼리지 다 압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포틀랜드 오레곤에 있는 리드라는 REED, 리드 칼리지라는 리드 University, 너무나 너무나 좋은 학교입니다. 많은 주류사회에서는 거의 준 아이비 리그급으로 치는 학교입니다. 그런데 주위에서 리드 칼리지 간 학생들 보셨어요? 모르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무식한 거지 결코 우리 애가 가는 학교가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학교를 고르시기를 바랍니다. Conservative하냐 liberal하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딱 political stance만이 아니라 학생들의 여러 가지 문화와 생활 습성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dormitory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서 UC 산타바바라를 가면은 UC 산타바바라 dormitory를 보면은 거의 바닷물에 들어가는 데까지 약 2, 3분 안에 걸어 들어갈 수 있는 곳에 dormitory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그곳에 dormitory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사이즈도 넓고 2, 3층 정도밖에 안 되고 건물 사이도 벙벙 잘 떨어져 있고 굉장히 쾌적한 환경입니다. 하지만 NYU 같은 경우에 가면은 NYU 일단 그 동네 real estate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 동네 지역에 가면은 스튜디오가 일단 million이 넘어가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 있는 dormitory를 가면은 일단 굉장히 조그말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주위 환경이 그렇게 뛰어날 수는 없습니다. 학생들한테 dorm fee를 1년에 10만 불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15,000불 정도 이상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많이 축소되고 많이 환경이 못한 dormitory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Dormitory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어떤 학교를 가면은 건물이 남자 dormitory, 여자 dormitory, male dormitory, female dormitory가 아예 건물이 나눠져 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리고 어떤 학교에서는 그것이 10시가 되면 문이 잠깁니다. 그런 학교가 있는가 보면 어떤 학교는 가면서 여기서 1, 2층은 남자 dormitory, 3, 4층은 여자 dormitory 기숙사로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학교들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계단 오른쪽은 남자, 계단 오른쪽은 여자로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학교들은 한 층에 5개의 여자방, 5개의 남자방, 5개 남자방, 여자방, 5개 여자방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어떤 경우도 있느냐? 아파트형 기숙사가 있는 데들도 있습니다. 아파트형 기숙사라 그러면은 보통 4학년 때는 아파트형 기숙사를 선택하게 해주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아파트형 기숙사라 그러면은 보통 키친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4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남자 둘, 여자 둘을 assign 시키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단순히 어느 것이 좋냐 나쁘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학교의 교육 철학이 거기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어떤 학교들은 룰로서 남자와 여자를 분리시켜야지만 된다라고 믿는 학교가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섞어놔도 우리 학생들은 이 정도는 충분히 스스로 handling 할 수 있어 라는 학생들의 학교의 교육 철학이 반영된 게 도미토리입니다. 그래서 도미토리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잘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짐, 풋볼팀, 남자 학생들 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카페테리아 중요합니다. 여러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 학교를 칼리지 투어를 했을 때 음식을 먹어보고 우리 학교, 이 학교 이 음식 맛없어 라고 하면 그 학교 충분히 제외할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우리 애가 4년 동안 쫄쫄 굶으면 안 됩니다. 학생이 즐겁게 맛있게 먹으면서 즐겁게 살시고 있는 학교를 선택하셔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오늘은 전체적인 어프로치를 봤지만 다음번에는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과연 어떻게 어프로치 할 것인가 라는 방향 설정해 보는 시간을 두 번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